하나, 둘. 깔끔한 슈퍼노바. 지금 사이드가 바뀌었기 때문에. 아, 최강 귀요미님 반갑습니다. 이거 중간에 때리로, 띠리로, 띠리로, 띠리로 여기 조심해라. 띠리로, 띠리로, 띠리로. 엥? 조졌네. Good. 아무 일도 없었다. 허허. 뭐야? 옆에 뭐 떨어졌어. 잘하시네. 호적수인가? 나 여기 박자 도당체 무슨 박자인지 모르겠다 지금도. 조심 여기 간다. 내가 좀 더 잘 버틴 듯? <laughs> 조심. 마무리. 오, 역시 블랙마인드야. <laughs> 진짜 <laughs> 역시 여기 one tool. 육오사 육오사 one tool. 내 나는 켄세이를 미러로 해야 돼. 내가 켄세이가 미러가 맞아. 내 손배치에 미러가 맞다.
하나는 괜찮아. 아무 일도 없었다. 어? 괜찮아. 아, 맞다! <laughs> 나 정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. <laughs> 힘들다 진짜. <laughs> 힘들다 진짜. <laughs>
편집 펀치.
아, 백조 대비해서 그냥 힘 빼고 있자 이번 판은.
편집 펀치.
어... 아니, 미러가 손에 맞긴 해요. 근데 중간에 거기 말린 이후로 그냥 게임 터졌어 거기서. 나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. <laughs> 힘들다 진짜 얘들아. <laughs> 진짜 힘들다. 아! 아! 이게 왜 여기서 쳐 나와?
어, 어, 정말 어렵다 이거 맥주 진짜. 나 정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이번 판. 뭔, 뭔 아무 일도 없어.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진짜. 정말 너무 정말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이번 세 판 동안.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인백 됐나? 패, 패승이라 되나 이게? 아, <laughs> 백일 등이야.
Don't you want that kind of love? Make you feel like it's nineteen eighty-five, five, five, five. I love you, five, but I can't.